엘리야는 그릿 시냇가에 가서 숨고 초월적인 그 보호를 받습니다. 까마귀가 일용할 양식을 물어옵니다. 그러나 묘하게도 그릿 시냇가에 물을 먹음으로써 기근으로 인하여 그 시내가 마르자 엘리야도 도리 없이 사르밧 땅으로 옮겨가야 하는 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초월 속에 있으면서 동시에 세상의 조건 속에 종속되는 이중적인 모습을 봅니다. 즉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일하시며 역사의 법칙을 따라 일하십니다. 그리고 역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 속에서 그 목적하시는 인류가 그에게 어떻게 반응하느냐와 늘 늘 함수관계를 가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보다 나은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고, 우리가 불순종하고 저항하면 참혹한 현실을 맞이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잠시 좀 그 경계가 불분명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역사가 우리의 선택과 반응에 영향을 받는다면 어느 만큼 영향을 받고 어느 만큼 통제를 받느냐 하는 것이 우리에겐 어렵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너희의 선택과 너희의 순종의 결과로 구원을 얻었다고 생각하기를 원치 않는다 이겁니다. 너희가 얻은 구원은 신비한 것이라. 여기서 신비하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라. 우리 영어 표현으로 미스테리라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참으로 수수께끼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이방의 구원은 이스라엘의 구원의 넘침, 그 충만함의 결과로 되게 돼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같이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같은 로마서 9장에 가면 이 문제를 9장에서 이렇게 설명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15절입니다. 14절부터 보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원하는 자, 다른 박질하는 자, 이게 다 아니라는 거죠. 원하는 자, 그 소원하고 올바른 선택을 하는 자, 우리 이렇게 바꿔봅시다. 다른 박질하는 자, 책임지는 자, 노력하는 자로 말미암지 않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 최종적이고 궁극적이고 근본적인 유일한 조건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시냐에 온 인류, 온 우주와 역사의 운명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에게 그 독촉을 하고 분발을 요구하는 것과 용서하고 참아주는 것과 어느 것이 더 큰 힘이 되느냐 하는 것은 매우 모호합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누구는 나쁜 놈 만들고 누구는 좋은 놈 만들었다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반응이 어쨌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약속은 우리의 선택과 책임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신비하신 능력으로 성취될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져야 하는 신앙적인 책임을 다 못 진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 32절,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오해되는 구절 중에 하나죠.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않는 가운데 가두어 두셨다. 순종하지 못하게 불순종에다 가두어 놨다 이렇게 읽힙니다. 그런 뜻 아니고 불순종 상태를 참고 기다려 주셨단 말입니다. 긍휼로 갚으시도록 불순종을 참아내 주셔서 불순종이 역사와 개인의 생애 속에 허락되고 있더라 말입니다. 우리는 꼭 순종하고만 살지 않고 우리는 늘 진실하고 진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잊고 살고 놓고 살고 뻔히 아는 것 외면하고 삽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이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근거하고 있다는 걸 알면 여러분의 삶에서 신앙은 보다 힘을 얻습니다. 뜻밖의 우리는 옳아야 한다, 능력 있어야 한다 보다 하나님이 누구시며 내가 그분에게 어떤 존재인가에서 더 큰 힘을 얻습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무한히 용서받는 것 때문에 우리는 무한히 하나님 앞에 항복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허락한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고 계시다는 것, 여러분의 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